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이지혜입니다. 송탄산업공단에서 한 업체가 불법 매립한 산업 폐기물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이에 평택시의 관리감독 체계에 허점이 드러났습니다. 4일 오전 10시 송탄산업공단에서 불법 매립한 산업 폐기물들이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곳은 한때 LPG 가스통 생산 D업체가 있던 자리로 산업 폐기물의 분량은 약 8톤 트럭 2대 정도로 추정됩니다. 지난 5월 타부지로 이전한 D업체는 적법한 절차에 의해 산업 폐기물을 처리했다고 주장했지만 이날 실사를 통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D업체의 대표는 폐기물 처리 위탁업체에게 불법 매립에 대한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업체의 공장 이전 시 산업폐기물 처리 통보를 시청에 의무적으로 하게 돼 있지만 산업폐기물들이 무더기로 발견되면서 평택시의 관리감독 체계에 허점이 드러났습니다. 이곳은 한때 LPG 가스통 생산업체가 있던 자리입니다. 이 업체는 지난 5월 타부지로 이전하면서 기름 저장 창고에 대해 적법한 절차에 의해 산업 폐기물을 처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 보다시피 땅을 파헤치자 온갖 폐기물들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